미중 무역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고 있는 듯 보이지만 그 물밑에서는 엄청난 사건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이번 파동으로 인해서 가장 손해를 본 사람은 바로 시진핑이다. 이런 분석들이 나옵니다. 특히 중국이 실제로 희토류 무기화를 단행해도 단기적으로는 별다른 영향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와서 오히려 중국을 당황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의 강공에 분노한 중국 공산당 원로들이 시진핑 세력에 대한 무력화를 시도하고 나서서 그 후유증도 우려가 됩니다. 와이타임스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파이낸셜 Times는 15일 중국 희토류 수출 위협에 대응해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100% 관세 부과를 천명하면서 지난 10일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매도가 발생했으나 13일 들어서 시장은 진정되었다면서 중국의 입장은 무역전쟁이 두렵지 않다는 기조를 유지하는 등 크게 변한 게 없으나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소셜을 통해서 시진핑 주석이 실수하는 것이라며 미국은 중국을 도우려 하는 것이다. 이런 발언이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파이낸셜 Times는 미국의 주식시장이 안정되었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중국의 희토류 수출 위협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레이먼드 제임스의 에드밀스가 중국의 희토류 무기화 방침에도 불구하고 그런 조치가 단기적으로 큰 효과를 거두지는 못할 것이라고 평가했는데 이런 의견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Times는 중국의 이번 조치는 10월 30일부터 11월 1일까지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중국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으로 해석돼야 한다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수개월간의 미중 무역 협상 끝에 이 정상회담에서 만날 예정인데 중국의 이전 희토류 제한 조치는 트럼프 행정부가 엔비디아 H20과 AMD의 MI308 칩에 대한 제한 조치를 철회하게 된 주요 계기가 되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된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협은 확대될 수 있지만 이번 소식은 첨단 기술 규제 완화를 향한 기존 모멘텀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풀이를 한 겁니다. 여기 대해서 UBS의 울라이 코프만 버차디는 트럼프 시진핑 협상의 역사를 살펴보면 긴장이 격화된 후에는 종종 전술적 휴전이 이어지고 희토류 광물 대 운송료 문제가 결국 협상을 성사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희토류 위협은 한마디로 최종 합의를 향한 한 걸음일 뿐 진짜로 희토류를 가지고 세상을 흔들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중국이 가장 바라는 것은 AI 칩과 반도체 장비 등의 수출 통제를 해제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대외적으로는 이미 AI 칩이 자립화 단계에 들어섰다고 하지만 사실 이는 bluffing일 뿐이고 실제로는 미국으로부터 AI 칩을 제대로 들여오지 못해서 많은 문제들에 부딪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희토류 무기화 카드를 내세워서 AI 칩과 반도체 장비 등에 대한 미국의 대대적인 양보를 얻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시진핑 희토류 무기화 카드가 중국 공산당 내부의 극한 반발을 불러일으킨 것으로 보입니다. 또 시진핑의 이런 조치는 시진핑 세력 내에서도 분열을 불러왔습니다. 사실 이번 희토류 전쟁을 일으킨 당사자는 왕원타오 상무부장입니다. 그는 당연히 열렬한 시자진의 일원으로 푸장신군에 속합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점은 왕원타오 상무부장의 이번 희토류 무기화 카드는 미중 부부론을 유엔에서 주장했던 리창 총리까지도 완전히 배제시킨 결과로 나온 것이라는 점입니다. 동시에 미중 부부론의 원작자인 왕양마저도 의도적으로 무시한 시진핑의 도발이라고 해도 좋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왕양은 포스트 시진핑으로 부상하고 있는 인물이고 특히 중국 공산당 원로그룹과 공청단파들이 지원하고 있는 차기 중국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시진핑은 왜 희토류 무기화 카드로 미중 간 화해 무드를 완전히 뒤집어 엎었는지 이해할 만합니다. 이는 시진핑의 근본 목적이 미중 간 격렬한 갈등을 조장해서 중국 내의 반미 분위기를 조성하고 민족주의의 결집을 유도해서 다가오는 사중전에서 분위기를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미국 상무부의 베센트 장관의 입을 통해서도 확인이 됩니다. 베센트 장관은 팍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희토류 무기화 카드를 발표한 직후 중국 측에 대화를 타진했으나 처음에는 거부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기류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왕원타오 상무부장의 희토류 전쟁 선전포고가 발표되자 즉각적으로 당 원로들이 격렬하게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압적으로 상무부의 분노를 표시하기도 했고 즉각적인 미중 대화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일부는 기자들에게 이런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당 원로들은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상무부가 져야 될 것이라는 압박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상무부는 태도를 바꾸기 시작해서 미국과 광범위한 대화를 시작했고 이번 사태에 대한 해명도 적극적으로 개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진 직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소셜 코멘트가 나온 겁니다. 그 내용이 바로 시진핑 주석이 크게 실수했다면서 모든 일이 다 잘 풀릴 것이다, 걱정 마라, 이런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이런 전후 사정을 다 알고 난다면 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는지 이해가 갈 겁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시진핑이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이라면서 모든 문제가 다 잘 풀릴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결국 희토류 전쟁 문제가 처음에는 엄청난 미중 충돌로 번질 수도 있을 것으로 봤는데 미국 증시도 즉각 안정된 배경에는 중국의 희토류 카드가 결코 확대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과연 희토류 무기화 카드를 최종 승인한 시진핑의 입장이 어떻게 변했을지 살펴보는 일이겠지요. 사실 시진핑은 희토류 카드를 통해서 중국 내 민족주의 세력, 그러니까 시진핑 친위 세력 결속을 다지려 했지만 이틀도 채 지나지 않아서 진화되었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시진핑의 벼랑 끝 전술이 완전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또한 시진핑의 권력도 힘을 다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시진핑의 입지가 지금 어떠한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시진핑 가문의 후원자 역할을 하던 이가 돌연 체포돼서 조사를 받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중국 광둥성의 당위원회 기관지인 남방일보는 13일 한때 중국이 현재 7위 부동산 개발업체인 왕커그룹의 회장이자 선전 지하철그룹 수장을 맡고 있는 신지예 회장이 약 20일간의 잠적 끝에 지난 12일 공식적으로 사임 의사를 밝혔다면서 신지혜는 지난 9월 18일 선전에서 열린 회의에 참석해 조사를 받았다고 전해졌는데 그는 이 회사에서 어떤 직책도 맡지 않을 예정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독립논평가인 차이성쿠는 이 보도가 나오기 전에 엑스플랫폼에서 신지혜가 지난달 중앙기율검사위원회에 의해서 베이징으로 압송되어 구금되었으며 관련 소식은 유출되지 않았다면서 당시 선전의 전 부시장 황민도 베이징으로 압송되었는데 이는 선전의 문제가 매우 심각하며 이 문제가 광둥성 전체로 수사가 확대될 수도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은 이런 사건의 발표 시점입니다. 이번 신지혜 사건의 본질은 왕커의 부동산 문제가 아니고요, 신지혜 본인과 관련된 것이고 왜 하필 미중 충돌 사건이 본격적으로 불붙은 시점에 돌연 발표가 되었는가 하는 겁니다. 신지혜는 선전 지하철 회사의 회장 겸 당서기로 그가 선전 지하철 회사에 재직하는 동안에 선전 지하철 그룹과 선전 유한웨이 산업이 이제 공동으로 선전 지하철 유한웨이라는 부동산 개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선전 메트로그룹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선전 메트로그룹의 총 자산은 2,411억 위안입니다. 지하철 외에도 지하철 상층부 개발이라는 또 다른 핵심 자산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총 10개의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고 총 건축 면적은 500만 제곱미터입니다. 선전시 시장감독관리총국의 등록 정보에 따르면 선전위안웨이 산업은 1997년 9월 8일에 공식 설립됐습니다. 법정 대표자는 덩가구인데 등록자 본금은 3천만 위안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주주, 이걸 보십시오. 그 회사의 주주가 덩가구이와 시진핑 주석의 여동생인 치차오차오 두 사람뿐입니다. 그리고 현재 회사 이사는 치차오차오의 전체 태어난 딸인 장인난입니다. 여기 대해서 남방일보는 덩자구이의 유한의 실업과 국영 선전 지하철 그룹의 협력을 민관 협력의 모범 사례라면서 양사는 각각 40%와 60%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신지혜가 시진핑 가문에 막대한 이익을 안겨준 핵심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선전 메트로 유한의 부동산 회사는 시진핑 가문의 부를 축적하는 중요한 도구 중 하나였고, 신지혜가 바로 이 도구를 직접 조종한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지혜를 누군가가 체포를 해서 조사를 했고, 시진핑이 미중 무역 분쟁을 격화시킬 수 있는 희토류 카드를 꺼내든 순간 돌연 신지혜의 사법 처리를 공개하면서 시진핑을 압박한 겁니다. 이는 이미 정권을 사실상 장악한 이 반시진핑파의 시진핑에 대한 협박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이는 빙산의 일각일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시진핑 혼자 살기 위해서 중국이라는 나라를 함부로 흔들지 말라 하는 경고를 공청단파와 당 원로들이 시진핑에게 협박을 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진핑이 이해한 희토류 반란은 사실상 진압됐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중국의 체면을 최대한 살리면서 미중 간 충돌을 부드럽게 해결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트럼프 시진핑 간의 정상회담에서 나올지, 아니면 원래 11월경에 열릴 예정이었던 미중 간 무역협상팀 회담을 최대한 빨리 열어서 문제를 풀어나갈지 주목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국내외에서 보도되는 언론 기사들만 대충 보고 현실을 섣불리 결론 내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와이타임즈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